삼십오 세 이상 미혼 여자는 조심하라. 직장 상사라면 당신에게 엄청나게 히스테리를 부릴 것이다. 노처녀 누나나 언니가 있다면 빨리 집을 떠나서 산으로 들어가 자연인으로 살아라. 넌 이미 정신적으로 지쳐있다. 이제부터 노처녀의 대표적인 특징이 나온다. 이걸 부정한다면 당신은 노처녀인데 남자인 척하는 사람이다. 남자들은 명문대 나온 삼십오 세 여자와 지방대 출신 이십오 세 여자 중에 결혼할 여자를 고르라면 대부분 이십오 세 여자를 고른다. 남자 기준 여자는 나이와 외모가 중요하다. 삼십오 세 여자를 고른다는 남자는 어디 아프거나 모쏠이다. 빨리 병원에 가자. 노처녀들은 남 탓을 엄청 합니다. 어리고 이쁜 여성을 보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개같이 물어뜯습니다. 요즘 여자들은 결혼 늦게 해. 점점점. 내 친구들도 아직 안 갔어. 라고 합리화 잘합니다. 속으로는 굉장히 똥줄 타고 있어요. 사회적 문제, 결혼시장에서의 경쟁력 약화. 남성들은 통계적으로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여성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같은 또래 남성들은 이미 결혼했거나 이혼 남성 또는 연하남이 주요 대상이 되는데 이 경우에도 조건이 복잡합니다. 가족 사회적 압박, 부모의 언제 결혼하니? 라는 압박이 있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대부분 결혼하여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보통 괜찮은 여성들은요, 이십 대, 늦어도 삼십 대 초에는 다 갑니다. 그러나 노처녀가 됐다? 눈이 엄청 높아지고요. 결혼하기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생물학적 요인, 임신과 출산의 현실적 제약. 난소기능 감소로 임신 가능성이 감소합니다. 삼십오 세 이후부터 급격히 떨어지고 있고요. 실제 이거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죠. 임신하더라도 고위험 임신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운 증후군 등 유전적 질환의 위험성도 증가합니다. 심리적 문제, 독립적인 생활 습관, 오랜 시간 혼자 살아오며 생긴 고정된 생활 방식, 타인과의 공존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눈높이 문제, 경제력, 학력, 외모, 성격 등 이상적인 상대를 고집할 수가 있고요. 상대도 현실적 기준을 가짐으로 맞는 사람을 찾기 어렵습니다. 자기 확신과 두려움 사이의 갈등. 지금이라도 결혼해야 하나? 아니면 지금 내 삶도 괜찮은데 의 내적 갈등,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이혼에 대한 불안감도 존재합니다.